지난 7월에는 대통령실을 통해 제2공항 갈등 해결을 요구하는 진정서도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실은 갈등 해결의 의지는 전무하고 오히려 추진 의지를 밝힌 답변서를 제주지방항공청을 통해 전달해왔습니다. 이에 비상도민회의는 항의와 요구사항을 전하기 위해 제주지방항공청장과 대통령실을 면담하였고 그 경과를 도민에게 공유하고 저희의 입장을 전달하기 위해 기자회견을 진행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여는 말로 제주 제2공항 강행저지 비상도민회의 강원보 공동집행위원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날씨도 흐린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같이 참석해 주시고 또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제2공항 반대 대책위 포함한 이 도민회 투쟁 과정들이 지금 새 정부 들어서 뭔가 될 듯 될 듯 하지만 조용히 그냥 국토부에 그냥 시간표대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제주도민들이 반대하고 분명히 그 많은 결함과 합리적이지 못한 그런 추진들이 이제 이렇게 우리들에게서 밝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새 정부 들어서도 아무런 소리도 없이 조용히 흘러간다는 데서 저는 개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2공항 건설은 그 당시 박근혜 정권에서부터 아주 폭압적으로 추진되어 모든 진실을 은폐하고 가면서 증거를 조작하고 그렇게 하면서 흘러왔는데, 지난번 문재인 정권에서 분명히 환경부 부동의로 이게 무산됐던 사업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에서 이게 되살려져서 지금 이제 폭압적으로 추진되고 있고 해왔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광장에서 저희들이 윤석열 퇴진을 외치면서 같이 싸우면서 분명히 이 내란 정권을 지금 몰아내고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우리 지금 이재명 정부는 국민 주권 정부라고 합니다. 국민 주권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국민에게 주권이 있다. 국민들이 이 나라의 주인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국민이 반대하는, 저희 도민이 반대하는 제2공항 건설을 중단하라. 이렇게 저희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오영훈 지사가 되면서 도민 결정권을 얘기했습니다. 도민 결정권을 얘기하고 제주도의 시간이 온다. 반드시 제주도민의 결정권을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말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요번에 보니까 도민결정권은 도의회의 결정이 도민결정권 이렇게 궤변을 늘어놓고 있었습니다. 참 그 부분에 대해서도 참 개탄 그치 못하면서 지금 우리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지금까지 새 정부에 우리가 했던 활동들과 또 요구하고 있는 것들을 포괄적으로 이렇게 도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만천하에 공포하는 것으로 오늘 이 자리를 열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같이 함께해 주시고 힘찬 목소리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가 이제 새 정부 출범한 이 다음에 제가 지난 7월에 제주 제2공항 이제 갈등 해결을 위한 진정서를 대통령실에 전달한 바가 있습니다. 내용은 제주 제2공항 문제가 지난 2015년도에 이제 후보지가 발표가 되고 지금 10년 동안 제주 지역사회에서 가장 큰 이제 현안이기도 하고 또 지역 갈등 사안이기 때문에 이대로 가서는 이제 더 이상 안 된다라는 이제 입장에서 저희가 대통령이 나서서 이 제주 제2공항 문제에 대해서 갈등을 해결해 주십사라는 좀 취지로 제가 진정서를 전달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 달 넘어서 이제 요 관련해서 이제 저희한테로 이제 민원에 대한 이제 답변서가 왔는데 그 답변서는 이제 대통령실에서 작성해서 온 게 아니라 국토부로 이제 내려보내졌고 또 국토부는 또 다시 제주지방항공청으로 좀 이제 그 민원을 전달해서 또 그쪽에서 이제 이 답변서가 작성이 돼서 저희한테로 전달이 됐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그 제주지방항공청에서 답변서 내용도 그렇고 그 전결도 보면은 이제 청장 명의가 아니고 이제 과장 전결로 이렇게 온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가 많다. 특히 내용에 있어서도 저희가 분명히 제2공항 10년 갈등을 해결해 달라라는 취지의 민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주지방항공청의 답변은 전혀 그 민원에 이제 호응하지 못하는 현재 제주공항이 지금 위험하니까 이제 제2공항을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지금 계획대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사실상의 이제 협박과 같은 그런 내용으로 지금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주에 우선 제주지방항공청 청장을 면담을 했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항공청 차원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좀 경솔했다, 그리고 이제 유감이다라는 이제 입장을 좀 전해서 그 부분을 좀 받았고, 또 항공청에서는 이제 답변 내용이 좀 문제가 있었으니 이제 저희가 이제 요구하면은 원하면은 새로운 답변으로 이제 정리해서 보내줄 용의도 있다라고 좀 그런 얘기까지도 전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청장 면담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지난주 이어서 지난주에 또 저희가 그 서울 상경을 해서 대통령실 이제 경청통합 수석이죠. 전성환 수석을 면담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도 저희가 민원을 제기했던 사항과 관련된 이제 부실 답변 문제와 그리고 지금 현재 제 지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제 갈등 현안의 상황들, 그리고 그 제주 제2공항의 어떤 절차적으로 진행 과정에서의 어떤 문제점들, 특히 이제 그 국토부가 좀 정보를 이제 은폐하면서 사업을 추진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진행 과정에서의 어떤 그 도민결정권 수용 여부에 대한 좀 문제 논란들, 이런 부분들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대통령실 그 이제 경청통합수석은 일단 이와 관련해서는 이제 해당 부서에서 이제 갈등과 관련된 해결은 하지만은 만약에 그게 제대로 진행이 안 됐을 경우엔 지금 대통령실이 좀 나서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역할들을 해 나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또 한 가지는 어쨌든 이제 이 국책 사업이라는 거는 이제 정부의 일관성을 갖고 진행을 하는 거다라고 하셨고, 그 과정에서 이제 이 제2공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환경부가 지금 이제 입지가 이제 부적절하다는 이제 사유로 반려를 했었던 거고, 그리고 제주도민 국토부와 이제 제주도 의회가 합의해서 이제 공론 방식의 이제 여론조사, 찬반 여론조사를 진행했죠. 그래서 그 당시도 이제 반대 여론이 우세하게 나왔던, 그래서 행정적 절차적으로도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이 제2공항 사업의 이제 백지화 수순을 좀 밟는 과정에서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다시 재추진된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연 정부의 일관성 차원에서 맞는 건지도 한번 검토를 해보겠다라는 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이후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전국 그 순회 이제 round table 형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돌고 있는데, 제주 지역에 방문을 좀 하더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더 명확한 이제 갈등 해결 방안을 갖고 오시라는 입장까지 전달을 드렸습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성산에 제2공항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이 발표된 지 어느덧 10년이 되었습니다. 10년 동안 자연 환경은 바뀌어갔습니다. 물론 이 땅에 살고 있는 생명들을 위협하는 방향으로 말입니다. 우리는 산불, 폭염, 폭우 등 기후위기에서 더 나아가 기후재난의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연은 더 악화되고 있는데 제주의 오름을 파헤치고 철새를 비롯한 제주의 소중한 생명들을 해치는 제주 제2공항 건설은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10년 동안 제주도민들의 제주 제2공항과 관련한 의견도 바뀌어갔습니다. 정말로 제2공항이 필요한지, 무엇 때문에 제2공항이 제주 성산에 건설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제주 제2공항과 관련한 도민 여론조사를 하면 이전에 찬성과 반대가 거의 비슷하게 나왔지만 최근의 여론조사들을 보면 반대하는 도민들이 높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10년 동안 변하지 않은 것은 제주도정과 중앙정부의 제주 제2공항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제주 제2공항이 제주도민들에게 심각한 갈등을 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방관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민들의 의견을 똑바로 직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해서 오영훈 지사는 기후위기에 적극 대응하겠다는 공약들을 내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공약들을 이제 실천하겠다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제주 제2공항 건설, 이러한 공약들은 제주 제2공항 건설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중을 위한 어떤 건설 사업들이 아니라 지금 제주도민들이, 성산 주민들이 제주 제2공항과 관련된 의견들을 적극적으로 듣고 이것을 실천을 해야 할 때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오영훈 지사는 제주 제2공항 문제를 더 이상 회피하지 말고 제주 제2공항 백지화라는 명확한 입장을 내놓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응답하라. 제주 제2공항 갈등 해결 대통령실 진정 이후 경과와 비상도민회의의 입장. 제주 제2공항 다시 하겠습니다. 제주 제2공항 강행저지 비상도민회의는 지난 7월 21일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제주 제2공항 갈등 해결을 위한 제주시민사회 진정서를 대통령실에 전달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난 8월 21일 제주지방항공청장 명의로 된 회신을 받았다. 회신의 주체도 회신의 내용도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회신이었다. 이에 우리는 항의 명령을 내고 항의 성명을 내고 제주지방항공청장과 대통령실 면담을 요구했고 9월 2일 한명희 제주지방항공청장에 이어 9월 5일 대통령실 전성환 경청통합수석비서관과 면담을 가졌다. 이번 면담에서 제주지방항공청은 둘러대기와 책임 회피로 일관했다. 면담에서 확인된 사실은 대통령실이 국토교통부로 이첩했는데 국토교통부는 아무런 권한도 없는 제주지방항공청으로 떠넘겼고 제주지방항공청은 책임질 수 없는 답변을 했다는 것이다. 이번 진정서에 대한 회신은 갈등 유발자인 국토교통부는 제2공항 갈등 해결의 주체가 될 자격이 없음을 재확인시켜준 것에 불과하다. 그것이 대통령에게 호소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절차에 따라 민원을 국토교통부로 이첩했을 뿐 제주지방항공청의 답변은 대통령실의 입장과는 무관하다며 갈등 해결을 바라는 진정서에 대한 답변이 오히려 갈등을 증폭시키는 계기가 된 데 대해 사과했다.